안녕하세요. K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황지영입니다. 오늘 출근길 더욱더 안전운전 하셔야겠습니다. 5시 현재 시정거리가 5km가 채 되지 않는 곳들이 많은데요. 특히 고창과 순천, 안동의 경우는 1km도 채 되지 않고 있습니다. 안개영상 보시면 특히 동해안과 내륙 곳곳에 안개가 드리워져 있는데요. 아침이 되면서 점차 소산되겠습니다. 아침에는 안개에 주의해야 한다면 낮에는 때늦은 폭염에 주의해야 하는데요. 이 한여름 같은 늦더위도 오늘까지입니다. 현재도 남부지방 곳곳에 폭염주의보가 내려진 가운데 오늘 낮 기온 30도로 웃도는 곳들이 많겠는데요. 내일부터는 차츰 기온이 내려가면서 일요일엔 쌀쌀한 초가을 날씨를 되찾겠고 특히 중부지방은 평년보다 더 낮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한편 어제 일본 도쿄 남해상에서는 제16호 태풍 선까가 발생했는데요. 우리나라에 영향을 주진 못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반면 오키나와 동쪽 해상에서 서진하고 있는 제15호 태풍 로키는 이동 경로가 아직까지 유동적이어서 우리나라에 영향을 줄지 여부는 조금 더 지켜봐야겠습니다. 오늘도 우리나라는 일본 동쪽에 중심을 둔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위치하겠고 중북부 지방은 아침까지 북한 지방을 지나는 약한 기압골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전국에 가끔 구름 많겠고 새벽에서 아침 사이에는 백령도와 경기 북부, 강원 영서 북부는 산발적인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아침 기온 21도 안팎, 낮 기온 30도로 웃돌면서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겠고 특히 광주, 대구 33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동해안 오후 들면서 차츰 구름 많아지겠고 낮 기온 30도 가까이 오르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남해상을 중심으로 다소 높게 일겠고 그 밖의 해상에서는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이번 주말에는 비 소식이 있습니다. 주말에 내일부터 일요일까지는 강원 영동지방에 내리겠고 월요일과 화요일에는 남부지방에서 비가 내리겠는데요. 경남 해안과 제주도에서는 수요일까지 이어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상 K웨더 기상정보였습니다.